만약에 혈액 검사를 하고 내가 주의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하시겠다고 하는 건 오케이. 근데 나는 헤르페스가 있어 라고 마음의 짐이 커질 것 같으면 그때는 검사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입니다. 저희 영상 중에 제가 이제 다 리뷰를 해보긴 했어요. 뭐가 조금 궁금해 하시나 하고 봤더니 그래도 되게 오래된 영상인데 헤르페스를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헤르페스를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 건 맞는 것 같긴 해요. 그러면 헤르페스가 무엇이냐? 흔히 말하는 이제 성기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바이러스인데 헤르페스 1형과 2형 헤르페스가 있습니다. 1형 헤르페스의 경우에는 입 주변에 이제 물집 같은 거 생기게 하고, 2형 헤르페스의 경우에는 질 입구 주변에 물집을 생기게 합니다. 근데 가끔 질 입구에도 1형 헤르페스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면 왜 그러죠? 하고 막 저희한테 이제 그러시는 경우가 있는데, 가끔 구강성교 때문에 그러시는 경우도 있어서 어찌됐든 나오면 아, 물집이 생길 수 있구나 라고 아시면 됩니다. 그러면 증상은 물집이 생기고 물집이 터지니까 아프고 낫는 동안 따갑고 그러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건 어떻게 오느냐? 이건 성관계를 통해서 옵니다. 특히 물집이 생겼을 때 관계를 하게 되면 전염력이 더 높기 때문에 그 경우는 좀 관계를 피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콘돔으로 예방이 100% 예방이 되느냐? 반드시 그렇진 않습니다. 그래서 얼마든지 옮을 수 있기 때문에 물집이 있는 상태에서는 관계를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. 그러면은 선생님, 저는 이거를 약을 먹으면 치료가 되는 건가요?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항바이러스제지 이게 완전히 바이러스를 내 몸에 사라지게 하는 게 아니고, 이게 내 몸속에 숨어 있다가 내 컨디션이 안 좋거나 면역이 떨어졌을 경우에 다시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포인트에서 많은 분들이 화를 내시는 겁니다. 나는 옮았는데 내 몸에서 없앨 방법이 없어. 그래서 그렇긴 하는데, 항상 이제 위로 아닌 위로를 해드리고 최대한 그러긴 하는데 방법은 없습니다. 그러면 진단을 어떻게 하느냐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진단 방법은 흔히 하는 경우는 질 분비물로 PCR을 해서 헤르페스가 있다 없다 검출을 하는 건데요. 이 경우에는 생각보다 검출률이 낮아서 정말로 헤르페스 병변이 있는데도 검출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선생님 저 혈액 검사할게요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
즉 혈액 검사를 하시면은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맞습니다. 혈액 검사의 종류는 두 가지인데요. 헤르페스와 관련된 IgM이랑 IgG인데, IgM은 이제 최근에 감염되어 있는 거, IgG는 예전에 감염되어 있는 거를 나타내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언제 감염됐어? 뭐 몇 주 전에 감염됐어?는 알 수는 없지만 오래된 건지 최근인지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얼마나 있다가 검출이 될 수 있어요? 라고 궁금해하십니다. IgM의 경우에는 감염 후 1에서 2주 이내에 나타날 수 있고요. IgG의 경우에는 감염되고 3에서 6주 이내에 나타날 수 있으니, 만약에 너무 걱정되시면은 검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데, 저는 항상 검사 전에 말씀을 드려요. 검사를 하고 내가 이게 있다고 마음에 짐이 될 것 같으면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많이들 막 검출되면 울고 그러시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 치료약이 없으니까 이제 어떻게 안내해 드려야 될지는 약간 계속 그렇긴 하지만, 증상이 없다고 하면 당장 크게 걱정하실 게 아니고, 주의해야 될 거는 분만 시점에, 즉 아기가 막 나와야 될 시점에 병변이 수포가 아래에 있으면 그때 제왕절개 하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혈액 검사를 하고 내가 주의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하시겠다고 하는 건 오케이. 근데 나는 헤르페스가 있어 라고 마음의 짐이 커질 것 같으면 그때는 검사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헤르페스는 생각보다 많기도 하고 뭐 검사하기도 되게 편하고 증상도 되게 흔히 잘 알려져 있긴 한데요. 너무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막 댓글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긴 하지만 그냥 마음 편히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 걸려가지고 막 오열하시고 그러실 때 되면 제가 이걸 어떻게 해드려야 되나 약간 고민스럽긴 하거든요. 근데 헤르페스를 계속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크게 문제 일어난 거는 아직까지 제가 그래도 의사 생활을 되게 꽤 오래 했는데 아직까지는 본 적이 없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헤르페스 검사, 혈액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채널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유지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